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딴딴 따다단 이 문을 열어보면 더럽네. 더럽네는 아니고 수제여왕 꽃마리 소고기 이걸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닫고요. 옆에서 다닥다닥 거리는 놈들. 잠시만요. 이거였는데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미 열어져 있네. 이런. 손에 살이 쪘네. 마이쮸하고 차코리가 안 보여요. 세 개를 꺼냈네. 아, 차코리가 내 고기를 건드렸어. 안 돼. 들어와주고 방으로 들어와 버리고 방으로 들어가자 얘들아. 여기 물티슈 집이 있었잖아요. 일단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. 차코리는 여기서 먹고 우리 멍청이 마이쮸. 얘하고 얘. 아주 잘 먹죠? 왜 다른 공간에서 먹이냐면요, 뺏어 먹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돌아다니느라 참 힘들어요. 그래도 열심히 이렇게 영상을 찍는 마콜 집사, 그는 대체 마이쮸 멍청이고 살찐 삐야! 아주 먹죠? 다 먹은 차코리의 표정입니다. 안 보여주네요. 아직 다 먹지 못한 마이쮸의 모습입니다.
아주 탐스럽죠? 저 차콜 배신자 같은 놈. 재채기도? 아니요. 아, 이렇게 헛재채기가 또 많아요. 공감? 인정? 마이쮸도 인정? 네, 조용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소고기보단 닭고기인데. 닭고기도 있었는데 다 먹었잖아, 너네가. 아. 너무 복스럽고 탐스럽게 먹는 마이쮸. 버섯이 너무 잘 먹어서 머리를 긁적긁적거리는 마콜집사. 다 먹은 마이쮸. 그럼 차콜이를 보러 가실까요? 짜자자자자자자 짜잔! 아주 더 달라는 표정입니다. 그리고 짜잔! 홀롤롤롤롤롤롤. 마이쮸, 넌 나하고 오자. 나하고 가자. 데려가는 중, 데려가는 중. 으라차. 빠이야.